저는 30년을 교직에 몸담았던 사람이 고작 200만 원에 제 양심을 팔았습니다. 65세 정년 퇴직을 하고 나니 시간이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것인지 처음 알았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남편은 벌써 등산을 가고 없고 저는 텅 빈 거실에서 혼자 커피를 마셨습니다. 30년간 매일 아침 7시에 출근했던 제가 이제는 할 일이 없었습니다. 여보, 오늘 뭐 해? 남편이 가끔 물어보면 저는 그냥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청소하고 TV 보고 그러지 뭐. 하지만 속으로는 답답했습니다. 저도 뭔가 하고 싶었습니다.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집에서 쓰지 않는 물건들을 정리하다가 동네장터라는 앱을 알게 되었습니다. 딸아이가 가르쳐줬죠. 엄마, 요즘은 다들 여기서 중고거래해요. 쉬워요. 처음에는 서툴렀습니다. 옛날 그릇 세트를 10,000원에 올렸는데 금방 팔렸습니다. 구매자가 우리 동네까지 직접 와서 물건을 가져갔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머니. 제가 찾던 거예요. 그 말 한마디에 기분이 좋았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느낌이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집 안 구석구석을 뒤지며 안 쓰는 물건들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옛날 가방, 식기, 책, 옷가지들. 한 달에 10만 원 정도 벌었습니다. 금액은 작았지만 제가 뭔가를 하고 있다는 느낌이 좋았습니다. 그러던 중 한 분이 메시지를 보내셨습니다. 아이디는 믿음장사였습니다. 선생님 프로필 보니까 선생님이셨네요. 저희 어머니도 교직에 계셨어요. 혹시 시간 되시면 좋은 일거리 하나 소개해드릴까요? 선생님이라고 부르니까 기분이 묘했습니다. 오랜만에 들어보는 호칭이었습니다. 어떤 일인데요? 간단해요. 명품 가방 검수하는 일이에요. 선생님처럼 꼼꼼하신 분이 필요해요. 명품 가방이라니. 저는 명품에 대해 잘 몰랐지만 그분 말로는 그냥 사진만 찍어서 보내면 된다고 했습니다. 처음이시니까 작은 건부터 해보시죠. 샤넬 가방 하나만 보관해 주시면 이틀 후에 10만 원 드릴게요. 10만 원이요. 그냥 가방 하나 보관하고 사진만 찍으면요? 네, 선생님. 저희는 중고 명품 유통업체거든요.
검수 기간 동안 믿을 만한 분께 맡기는 거예요. 의심스러웠지만 그분이 보낸 사업자 등록증 사진을 보니 그럴듯했습니다. 프리미엄 트레이드라는 회사였습니다. 그럼 한번 해볼게요. 이틀 후 택배로 샤넬 가방이 왔습니다. 진짜인지 가짜인지 저는 알 수 없었지만 상자는 그럴듯했습니다. 저는 사진을 찍어 보냈고 이틀 후 정말로 10만 원이 입금되었습니다. 선생님, 수고하셨어요. 다음에 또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기분이 좋았습니다. 집에 앉아서 10만 원을 벌다니. 남편에게 자랑하고 싶었지만 왠지 말하기가 조심스러웠습니다. 남편은 이런 거 좋아하지 않거든요. 일주일 후 또 연락이 왔습니다. 선생님, 이번에는 좀 큰 건데요. 에르메스 가방 3개예요. 일주일만 보관해 주시면 50만 원 드릴게요. 50만 원. 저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지난번에 아무 문제 없었으니까 괜찮겠지 싶었습니다. 알겠습니다. 택배가 왔고 저는 옷장 깊숙한 곳에 가방들을 넣어두었습니다. 그런데 사흘째 되던 날 그분에게서 급한 전화가 왔습니다. 선생님, 죄송한데요. 세관에서 급하게 서류를 요청했어요. 가방 보관 보증금을 일시적으로 넣어주셔야 해요. 보증금이요? 그게 뭔데요? 선생님이 물품을 보관 중이시잖아요. 세관에서 정식 보관 계약서를 요구하는데 그러려면 보증금 200만 원이 필요해요. 일주일 후에 50만 원이랑 같이 돌려드릴게요. 저는 당황했습니다. 200만 원이라니. 그건 큰 돈이었습니다. 저 그런 돈이 없는데요. 선생님, 지금 물품이 선생님 집에 있어요. 세관 신고가 안 되면 선생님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밀수품 보관으로요. 밀수품. 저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제가 뭘 어떻게 해야 하죠? 일단 보증금만 입금해 주시면 제가 처리할게요. 선생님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은행 앱을 열었습니다. 평생 모은 적금 중 200만 원을 이체했습니다. 그분은 친절하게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곧 해결될 거예요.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도 연락이 없었습니다.
전화를 해도 받지 않았습니다. 메시지도 읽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당한 거라는 걸. 옷장을 열어보니 가방들도 가짜였습니다. 이름표도 없고 만져보니 싸구려 같았습니다. 저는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200만 원. 그건 저희 부부 한 달 생활비였습니다. 남편에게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냥 아무 일도 없는 척했습니다. 여보, 오늘 기분 좋아 보이네. 남편이 말했을 때 저는 억지로 웃었습니다. 그냥 날씨가 좋아서 그래. 하지만 밤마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200만 원. 그 돈으로 뭘 할 수 있었을까? 딸아이 생일 선물도 사줄 수 있었을 텐데. 남편이랑 여행도 갈 수 있었을 텐데. 그런데 더 끔찍한 건 제 자신이었습니다. 저는 30년간 아이들에게 정직을 가르쳤습니다. 남의 물건에 손대지 말라고, 욕심 부리지 말라고. 그런 제가 쉬운 돈에 속아 넘어갔습니다. 어느 날 마트에서 우연히 옛날 제자를 만났습니다. 선생님, 오랜만이에요. 그래, 잘 지냈니? 네, 선생님 덕분에 제가 여기까지 왔어요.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거 하나도 안 잊었어요. 그 말을 들으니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저는 제자들에게 떳떳한 선생님이었을까요? 집에 돌아와서 저는 남편 앞에 앉았습니다. 여보, 할 말이 있어. 무슨 일이야? 나 사기를 당했어. 남편 얼굴이 굳었습니다. 뭐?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말했습니다. 동네 장터 앱, 가방 보관, 200만 원. 남편은 아무 말 없이 듣고 있었습니다. 미안해. 내가 너무 어리석었어. 한참을 침묵하던 남편이 말했습니다. 당신 잘못이 아니야. 뭐? 당신은 나쁜 사람이 아니야. 나쁜 건 저 사기꾼들이지. 우리 같은 노인들 노리는 인간들. 남편은 제 손을 잡았습니다. 경찰서 가자. 신고해야지. 하지만 창피해. 창피한 건 사기꾼들이야. 우리 같은 피해자가 숨으면 저런 놈들만 좋은 거야. 남편 말이 맞았습니다. 저는 다음 날 남편과 함께 경찰서에 갔습니다. 담당 형사님은 친절했습니다.
요즘 이런 사기가 정말 많아요. 할머니뿐만 아니에요. 제가 너무 어리석었죠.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수법이 교묘해요. 처음에는 작은 돈을 주고 신뢰를 쌓고 그 다음에 큰 돈을 가져가죠. 형사님은 진술서를 받으며 말했습니다. 할머니가 신고해 주셔서 다른 분들도 피해를 안 보실 수 있어요. 그 말이 위로가 되었습니다. 적어도 제가 다른 사람들을 보호할 수 있다니. 집에 돌아와서 저는 딸아이에게도 전화했습니다. 엄마, 괜찮으세요? 응, 이제 괜찮아. 엄마가 교훈을 얻었어. 무슨 교훈이요? 쉬운 돈은 없다는 거. 그리고 창피하다고 숨으면 안 된다는 거. 딸아이가 말했습니다. 엄마, 제가 엄마 딸인 게 자랑스러워요. 그 말에 저는 울었습니다. 이번에는 부끄러움이 아니라 안도의 눈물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압니다. 은퇴했다고 해서 쓸모 없어지는 게 아니라는 걸. 제가 30년간 가르쳤던 가치들이 여전히 소중하다는 걸. 그리고 누군가 저에게 쉬운 돈 이야기를 하면 저는 이제 압니다. 그건 덫이라는 걸. 사기꾼들은 우리의 외로움을 노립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고 싶다는 마음을 이용합니다. 선생님, 형님, 이모님 같은 호칭으로 마음을 엽니다. 하지만 진짜 관계는 돈으로 시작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진짜 의미 있는 일을 찾았습니다. 동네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는 봉사활동입니다. 돈은 한 푼도 못 받지만 아이들 웃는 얼굴을 보면 행복합니다. 그게 진짜 제가 필요한 곳이었습니다. 200만 원은 비싼 수업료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돈으로 더 큰 걸 배웠습니다. 제 가치는 돈으로 증명되는 게 아니라 제가 어떤 사람이냐로 증명된다는 것을요. 혹시 여러분 중에도 비슷한 제안을 받으신 분이 있다면 꼭 기억하세요. 쉬운 돈은 없습니다. 그리고 당하셨다면 절대 숨지 마세요. 신고하세요. 그게 다른 사람을 보호하는 길입니다. 저는 여전히 가끔 제 자신을 책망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실수는 끝이 아니라 배움의 시작이라는 것을요. 그리고 정말로 소중한 건 제 옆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